아, 뭔데요, 뭔데?
잠깐만, 씨, 존나 길다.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저 에어팟 2세대 딱 타가면 되는 거죠?
직접 확인하시죠.
한 번에 맞추고 저 에어팟 2세대 딱 타가면 되는 거죠?
네.
그 대신 끝까지 들어가서 만져는 보고 정답 맞추기.
오, 잠깐만. 뭐. 살아있네. 정답, 정답. 무슨 고치?
땡.
어떻게 보면 저게 제일 어렵긴
오, 뭐 탔어. 오, 이거 뭐야? 잠깐만, 여러 마리야. 아, 이거 라면. 저 오줌 아니죠?
아, 오줌은 안.
귀여워.
귀엽지.
미꾸라지네. 뭐야?
표정 봐, 심각해.
얘 살아있다. 톱밥 아니야, 톱밥? 그거네. 웜. 정답 웜.
정답.
까치까치 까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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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치한데? 아! 정답. 물에 자신 쇠쇠.
와.
소리가 아니겠죠?
아, 물인데?
없어요.
잠깐만. 뭐 물컹물컹한데? 아, 3번 개불.
오케이.
맞아?
네.
이거 다 났는데 방금? 아, 느낌 너무 이상해. 그냥 이거 맞든 틀리든 찍어본다 이거.
네.
4번 지렁이.
와, 직접 확인하시죠.
아니 뭔가 뜨거워. 안에 뭔가 살고 있나 봐. 아, 습해 습해.
정답!
정답. 붕어?
자리
와, 움직였어! 움직였어!
아니야, 손이 움직인 거야, 손이.
아니, 얘는 마지막에 뭔가 더 센 걸 넣었을 거야, 그치?
그런 걸 다 계산했어요.
근데 뭐부터 해요, 보통?
아, 편한 대로 하십시오.
아! 아! 뭐지? 와! 잠깐 움직이는 것 같기도 해. 그런 게. 아! 이게 뭐지? 먹어도 돼요?
네.
이거는 아몬드 쿠키.
와, 너무 이상해 진짜. 잠깐만, 길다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귀여워. 패스.
패스.
아, 해삼? 아.
이거
몰라.
막 이렇게 돼 있네 서로 서로.
아, 서로 서로.
그거 안 하고.
아, 오케이.
아, 오케이.
뭐냐 이거? 길다.
안 움직이네.
이제 안
길다 뭐야 이거?
아, 뭔지 알겠다. 이거는 개불.
다음 거. 오케이. 쭈빼기. 표정 썩었다.
못하시네.
가까이도 못 가시는데.
저 진짜 잠시만요. 어떡하지?
지금 시작, 지금 시작. 1번 아직?
네, 아직 못하겠어요. 다행이다. 내가 제일 쫄보가 아니었어. 콤마에서.
7. 6월 7일.
잠깐만.
와,
진짜 저거 보는 게 더 떨려.
보지 말고.
일단 얘는 벌레.
근데 한 개도 못 맞춘 사람도 있어?
네.
저요.
못 맞춘 사람도 있어요.
왔어.
개불.
정답 말하고.
정답 개불.
정답
네, 다음 거.
면 삶았네.
와.
잘한다.
이건 수세미.
정답.
얘는 벌레인데. 애벌레.
왜 이렇게 따뜻해 이거? 왜 따뜻해? 뭐야 이거 머리카락이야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뭐예요?
모르지.
이용해야 되니까.
아, 진짜 더웠다.
진짜
진짜 신기하다. 어떻게 저러시지?
와.
와 뭐야 이거 해산물인가 봐.
하도 사람들이 많은데 지쳐.
아 이거 정답 개불. 아 이게 뭐야? <laughs> 괜히 표정이 너무 무섭네. 와! 아 움직이잖아.
오. 죽어 죽어.
진짜. 정답 유럽 맞죠?
와.
와.
와우.
1등 수상자께
오.
바라바라밤 바라바라밤
에어팟을 선물드립니다.
바라바라밤 빰빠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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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빠바바바.
무대 맞다 무대.
감사합니다. 잘 쓰겠습니다.
야, 이거 진짜 에어팟이야?
진짜 에어팟.
와!
오.
오.
와! 와, 일어나!
다 부셔, 다 부셔.